칠십육까지.
어, 칠십육까지. 봄 칠십육, 더위와 추위의 미학. 춘하추동 사계절이, 사계절이 분명한 곳에서 도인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고 여름은 덥고 가을은 서늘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더위를 맞아 더위를 탓하지 말고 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더위를 느껴보면 하노라면 몸과 마음이 무르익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배웁니다. 추위를 맞아 움츠러들지 말고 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추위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추위를 느껴보면 하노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냉철해짐을 느끼고 배웁니다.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시원함은 시원함의 고마움이 배가 되고, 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따뜻함은 따뜻함의 소중함이 배가 됩니다. 더위와 추위를 통하여 더위와 추위에 단련되고 배우면 성질이 시원시원하게 되고 성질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덥다 덥다 춥다 춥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더위와 추위에 의연해집니다. 더위 가운데 서늘함을 발견하고 추위 가운데 따뜻함을 발견하여 양극단에 처하여도 중을 잡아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 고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의 미학입니다.
봄 칠십육 더위와 추위의 미학. 춘하추동 사계절이 분명한 곳에서 도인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고 여름은 덥고 가을은 서늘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더위를 맞아 더위를 탓하지 말고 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몸과 마음이 무르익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배웁니다. 추위를 맞아 움츠러들, 움츠러들지 말고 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추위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냉철해짐을 느끼고 배웁니다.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시원함은 시원함의 고마움이 배가 되고, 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따뜻함은 따뜻함의 소중함이 배가 됩니다. 더위와 추위를 통하여 더위와 추위에 단련되고 배우면 성질이 시원시원하게 되고 성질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덥다 덥다 춥다 춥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더위와 추위에 의연해집니다. 더위 가운데 서늘함을 발견하고 추위 가운데 따뜻함을 발견하여 양극단에 처하여도 중을 잡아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 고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의 미학입니다.
봄 칠십육. 더위와 추위의 미학. 추나추동 사계절이 분명한 곳에서 도인이 탄생한다는 말이, 나, 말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고 여름은 덥고 가을은 서늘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더위를 맞아 더위를 탓하지 말고 거부, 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몸과 마음이 무르, 무르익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배웁니다. 추위를 맞아 움, 움츠려 들지 말고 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추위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냉철해짐을 느끼고 배웁니다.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시원함은 시원함의 고마움이 배가 되고, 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따뜻함은 따뜻함의 소중함이 배가 됩니다. 추위와 더위를 통하여, 아, 더위와 추위를 통하여 더위와 추위에 단련되고 배우면 성, 성질이 시원시원하게 되고 성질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덥다 덥다 춥다 춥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더위와 추위에 의연해집니다. 더위 가운데 서늘함을 발견하고 추위 가운데 따뜻함을 발견하여 양극단에 처하여도 중을 잡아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 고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의 미학입니다.
봄 칠십육. <clears throat> 더위와 추위의 미학. 춘하추동 사계절이 분명한 곳에서 도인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고 여름은 덥고 가을은 서늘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더위를 맞아 더위를 탓하지 말고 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몸과 마음이 무르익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배웁니다. 추위를 맞아 움츠려들지 말고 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추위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번쩍 들면서 냉철해짐을 느끼고 배웁니다. 배웁니다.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는 맞이하는 시원함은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시원함은 시원함의 고마움이 배가 되었고, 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따뜻함은 따뜻함의 소중함이 배가 됩니다.
더위와 추위를 통하여 더위와 추위에 단련되고 배우면 성질이 시원시원하게 되고 성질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덥다 덥다 춥다 춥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더위와 추위에 의연해집니다. 더위 가운데 서늘함을 발견하고 추위 가운데 따뜻함을 발견하여 양극단에 처하여도 중을 잡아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 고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추위와 더위와 추위의 미학입니다.
봄 칠십육 더위와 추위의 미학. 춘하추동 사계절이 분명한 곳에서 도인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고 여름은 덥고 가을은 서늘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더위를 맞아 더위를 탓하지 말고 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몸과 마음이 무르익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배웁니다. 추위를 맞아 움츠러들지 말고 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추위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냉철해짐을 느끼고 배웁니다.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시원함은 시원함의 고마움이 배가 되고, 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따뜻함은 따뜻함의 소중함이 배가 됩니다. 더위와 추위를 통하여 더위와 추위에 단련되고 배우면 성질이 시원시원하게 되고 성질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덥다 덥다 춥다 춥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더위와 추위에 의연해집니다. 더위 가운데 서늘함을 발견하고 추위 가운데 따뜻함을 발견하여 양극단에 처하여도 중을 잡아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 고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의 미학입니다.
봄 칠십육. 더위와 추위의 미학. 춘하추동 사계절이 분명한 곳에서 도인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하고 여름은 덥고 가을은 서늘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더위를 맞아 더위를 탓하지 말고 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몸과 마음이 무르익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배웁니다. 추위를 맞아 움츠러들지 말고 추위를 거부하고 저항하지 말고 추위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하나가 되노라면, 추위를 느껴봄 하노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냉철해짐을 느끼고 배웁니다.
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시원함은 시원함의 고마움이 배가 되고, 추위를 감내한 연후에 맞이하는 따뜻함은 따뜻함의 소중함이 배가 됩니다. 더위와 추위를 통하여 더위와 추위에 단련되고 배우면 성질이 시원시원하게 되고 성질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덥다 덥다 춥다 춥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더위와 추위에 유연해집니다. 더위 가운데 서늘함을 발견하고 추위 가운데 따뜻함을 발견하여 양극단에 처하여도 중을 잡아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 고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의 미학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이 계절이라는 게 명암 온냉이거든. 에, 밤낮이 명암이고 계절이라는 게 온냉이잖아. 명암 온냉이라는 것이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라 이게. 명암 온냉에 의연해야 돼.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 중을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제 온과 냉을 주름 잡아야 돼. 중을 잡아야지. 근데 중을 잡으려면 이제 더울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위와 함께요.
더위를
더울 때는 그 추위를, 냉함을 갖다가 같이 바란스를 잡아야지.
음, 발견하고
근데 어디서 발견해? 냉함을 어디서 발견해?
피부에서.
그렇지. 어. 그래서 중을 잡는 거야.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 더운 날. 아이, 덥다, 덥다, 이 가지 말고, 아이, 싸운다, 싸운다 가지 말고, 아이고, 추워 죽겠다, 죽겠다, 이 가면 추워지잖아. 실제로 추워 죽겠어. 추워, 이 막, 이, 내, 내, 냉장고야, 이게. 어? 지금 안 그래?
지금, 지금 에어컨 있으니까 안, 안 더워요.
어?
안 더워요, 지금.
지금 더워요? 지금 안 더우네.
어?
지금 안 더워요. 에어컨 틀어가지고.
에어컨 때문에
안 더워도 지금 이거는 차가운데.
더워요?
그래서 아, 뜨겁게 느껴지. 피부가 차가워서 손이 뜨겁게 느껴지는 건가?
그렇지. 지금 피부가 차갑다고요, 선생님? 아, 그런가 보다.
그럼 이 더운 날은 자기 피부의 차가움을 느끼, 느끼면은 더위와 차가움, 온과 냉이 바란스가 잡히잖아.
네. 네.
그게 진짜 피수법이지.
어,
어.
다 읽었어요?
네.
음, 다 됐어. 여기까지 하지?
네.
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